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밭에 왔습니다. 바람이 부네요. 근데 오늘은 바람이 차갑게 느껴지지 않고 시원하게 느껴져요. 날씨 좀 따뜻한가? 좀 추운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시원하게 느껴지고 오늘도 열심히 밭에서 유인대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새 아이템 장화를 샀습니다. 장화를 커플 장화 샀거든요. 근데 이 장화가 불편할 것 같아서 지금까지 안 신었는데 뭐 따뜻하고 좋네요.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. 장화. <laughs> 겨울 털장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밭에 왔습니다. 바람이 부네요. 근데 오늘은 바람이 차갑게 느껴지지 않고 시원하게 느껴져요. 날씨 좀 따뜻한가? 좀 추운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시원하게 느껴지고 오늘도 열심히 밭에서 유인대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새 아이템 장화를 샀습니다. 장화를 커플 장화 샀거든요. 근데 이 장화가 불편할 것 같아서 지금까지 안 신었는데 음, 뭐 따뜻하고 좋네요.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장화. <laughs> 겨울 털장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